네, 안녕하세요. 나를 바꾸는 영어 습관, 매일매일 영어 소원의 이수영입니다. 네, 오늘도 어김없이 이렇게 찾아오신 모든 분들 정말 정말 환영합니다. 오늘 날짜는요, 6월 30일, June 30th 되겠고요. 자, 정말 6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마지막 날 정말 본격적으로 더위가 시작되려고 하고 있는데 오늘도 어김없이 한번 재미있게 좋은 명언 읽으시면서 네, 영어소원 같이 한번 진행해 보도록 네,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죠. 자, 오늘 명언 굉장히 유명한 분이 한 명언이에요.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There are, there, there are. There is, there are 뭐예요? 있습니다. 그죠? 있습니다. 뭐가 있습니까? Only two ways. 오직 두 가지 방법. 두 가지 길이, 두 가지 길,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뭐? 어떻게 하는데? To live your life. 뭐요? 이제 이렇게 살아가는데, 당신이 살아가는데 두 가지의 방법이 있습니다. 두 가지의 길이 있습니다. 그죠? to부정사의 시간차 느껴지시나요? 네, 적용되면서 어쨌든 가봅니다. 두 가지가 있어요. 뭐? One is, 한 가지는요. 한 가지는 이렇습니다. 나오겠죠? As though. As though는 뭐뭐인 것처럼 그냥 as 하나라고 생각하세요. 한 가지는 바로 이것입니다. 어떤 거? Nothing is a miracle. 그러니까 뭡니까? Nothing. 아무것도 아닌 게 is a miracle. 그러니까 기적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 한 가지 방법은 뭐뭐처럼 생각하는 겁니다. 뭐? Nothing is a miracle. 세상에 기적은 없어 라고 생각하는 거. 그럼 또 다른 거. The other. 그 다른 거는요. The other is. 다른 길은요. 다른 방식은요. As though 뭐뭐처럼 생각하는 겁니다. 어떻게? Everything is a miracle. 모든 것이 기적이라고 생각하는 것. 요런 두 가지 방식, 두 가지 방식. 삶을 to live your life. 삶을 살아가는 데는 요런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라는 얘기를 했네요. 누가 했습니까? 엘버트 아인슈타인. 모두 아시죠? 아인슈타인. 정말 20세기 가장 가장 유명한 뭐 물리학자가 아닐까 해요. 어떤 상대성 이론으로 유명한 아인슈타인 박사가 네, 한 말입니다. 세상에는 두 가지 방식의 길, 모든 것이 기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과 정말 기적이란 없어라고 생각하는 것, 두 가지에는 어떤 삶의 방식이 있습니다. 라는 오늘 명언이 있네요. 그럼 오늘 명언에 대한 해설문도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When 뭐뭐 할 때 you 당신이 행위자가 expect 뭔가 기대합니다. 동작으로 expect 기대하는데 뭘 기대하겠어요? Miracles. 아, 기대를 하는데 뭐 대상은 miracles. 기적들을 어떤 기대를 하고 있다면은 they happen. 그것들은 happen. 그것들은 일어납니다. 기적을 기대하고 있으면요. 기적이 정말 일어납니다. 자, 또 계속합니다. When and 그리고 when you live life. 당신이 you 행위자가 live life. 삶을 살 때, 그리고 삶을 살 때, 당신이 삶을 살 때요. As though 아까 나왔죠? 뭐뭐처럼 그냥 as라고 생각하세요. As though라고 though 뭔가 비록 뭐뭐 뭐 이렇게 이상한 의미인가 아니고 그냥 as though 그냥 as라고 생각하세요. 뭐뭐처럼 뭐뭐처럼 everything is a miracle. 모든 것이 어떤 기적이다 라고 네 그것처럼 살아갈 때 그처럼 you live a life 그렇게 살아갈 때요. This 이것은요. 요렇게 요런 방식으로 살아가는 건요. 이것은요. Puts 그것이 put 둡니다. 두 동작 나와요. put 둬요. You 당신을 둬요. 이렇게 당신을 탁 해요. 둬요. 근데 뭔가 부족하죠? 근데 부족한 설명 덧붙여서 당신을 이렇게 잡아서 어떻게 합니까?
Put해서 당신은 어떻게 합니까? 아, 안에 둡니다. 안에, 안에. 당신을 잡아다가 이렇게 안에 둬요. 어디 두냐? A wonderful frame of mind. 아주 wonderful, 아주 훌륭한 frame. 틀에 둡니다. Frame. 어떤 틀? Of mind. Frame of mind 하면 뭐예요? Frame, frame은 뭐예요? 틀. 어떤 방식. 근데 틀 방식, 어떤 틀, 어떤 방식. 본질을 보니 mind. 그러니까 뭐예요? 어떤 마음의 방식, 뭐요? 사고 방식. Frame of mind라고 하면요. 사고 방식인데 어떤 사고의 틀, 사고의 방식이니까. 근데 영어로 뭐? Frame 먼저 보세요. Frame of mind. 어떤 사고 방식. 이런 어떤 어쨌든 이렇게 모든 것이 기적이라고 생각하는 건요. 당신을 this put 당신을 잡아다가 안에 둬요. 어디다? 요런 아주 훌륭한 wonderful한 frame of mind 사고 방식 안에 두게 됩니다. 두게 둡니다. 이런 얘기 하고 있네요. 그죠? 자, 계속 가볼게요. Being alive, being 뭐요? 존재와 상태가 alive, 살아있는 존재와 상태로 있는 것은 is a miracle. 정말 기적입니다. 그죠? Each sunrise. 어떤 sunrise 뭐예요? 해가, sun, 해가 rise 하는 거죠. 그 각각의 해돋이, 매일매일 매일 해가 뜨는 것은 is a miracle. 기적입니다. Your cat's whiskers. 당신 cat 뭐야? 고양이의 whiskers. 뭐 코수염, 고양이 이렇게 보면요. 이렇게 수염 이렇게 나 있죠? 요거 whiskers라고 해요. 고양이의 코수염도 기적이고요. Your cat's whiskers, your brother's goofy grin. 당신 어떤 형제의 goofy, goofy는 뭐냐면 되게 약간 멍청한 얼빠진인데 얼빠진 웃음. 그러니까 헤헤헤 되게 얼빠진 웃음, 되게 약간 기분 좋은데 되게 바보 같은 웃음 이런 걸 goofy grin이라고 해요. 어떤 당신 어떤 형제의 어떤 그런 goofy grin, 어떤 얼빠진 웃음들도 또 your best friend's laugh, 당신의 가장 친한 친구의 laugh, 웃음도 그리고 the breeze in the trees. The breeze 뭡니까? Breeze, breeze 어떤 breeze? 자, breeze 뭐예요? 산들바람. 어디 있는 산들바람? In the trees. 나무에 있는 산들바람. 나무 사이에 부는 산들바람. 그리고 또 어떤 거? A chocolate chip cookie. 그런 초콜릿 칩 쿠키. 그러니까 우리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되게 그냥 어떤 형제의 웃음, 친구의 웃음이라는 어떤 부는 바람 이런 것들, 초콜릿 칩 쿠키고 다 너무 일반적인 거 같은데 이런 것들도 다 뭡니까? Everything, 모든 것들, 어떤 모든 것들 in our life. 우리 삶의 모든 것들은 is a miracle. 기적이라고 네, 할 수 있습니다. 뭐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보는 것들도 그냥 뭐 별거 아니네. 해돋이? 뭐 늘 해가 뜨는 건데 뭐 그냥 내가 살아있는 거? 그냥 뭐 내가 살아있는 거지. 근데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 그런 것들도 곰곰이 생각해 보면은 삶 자체가 내가 태어날 수 있는 거죠. 사실 그렇잖아요. 부모님이 만나서 사랑을 나누고 또 내가 또 태어나고 내가 또 태어나면서 매일 아침에 해가 뜨고 하는 것들을 다 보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관점에서 보면 그 하나하나가 다 뭡니까? 기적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이게? 그러니까 아인슈타인이 삶의 방식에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기적, 모든 것들이 기적이라 생각하는 방식이 있고 또 하나는 기적이란 없어. 아주 재미없게 생각하는 방식이 있고. 그러니까 어떤 거예요? 오늘 얘기는 뭡니까? 그러니까 모든 것들을 잘 생각해 보면은 기적이나 다름없으니까 여러분도 어떻게 하랍니까?
Everything in our life. 모든 것들은, 우리 삶의 모든 것들은 기적이라 생각하면서 한번 살아보세요. 이런 얘기가 오늘 네, 나오는 얘기네요. 그래서 오늘의 다짐 한번 볼게요. 다짐. Today, 오늘 I will expect a miracle. 나는 어떤 뭐예요? miracle, 기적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그런 내용을 한번 담고 있네요. 네, 아인슈타인 씨가 얘기했던 어떤 좋은 말 네, 있었었고요. 이것들 한번 어떻습니까? 오늘 강의 다 들으셨으니까 한번 쭉 다 읽으면서 한번 우리도 한번 기적을 한번 기대해 봅시다. 영어 기적. 제가 영어를 정말 유창하게 하는 어떤 그런 기적을 기대해 보면서 네, 한번 쭉 마무리 녹음해 보시고요. 또 늘 말씀드리는 거 있죠. 요 카페랑 트위터, 네, 여기를 통해서 한번 좋은 공유해 보는 시간도 네, 한번 가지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어쨌든 오늘 수고하셨고요. 오늘 6월 마지막 날 네, 끝나고요. 7월 달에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내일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매일 영어 소원을 빌면 기적이 이루어지지 않을까요?
그럼요. 매일매일 영어 소원을 해서 빌어야겠죠. 내일 꼭 다시 돌아오세요. 피디님이셔서 피디님. <laughs> 네, 그럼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